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Verse Day라는 이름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말씀 본문은 우리가 매일 하는 큐티 본문이 있죠. 네, 그 본문으로 할 거고요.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이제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묵상한 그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방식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침에 이 영상들은 매일매일 좀 업로드 할 생각이에요. 여러분들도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이 말씀을 영상을 보고 함께 그 은혜들을 생각하고 묵상하시면서 여러분들 하루 안에 여러분들 매일매일 삶 가운데 이 말씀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우리 함께 오늘 말씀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요한계시록 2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우리 화면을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이전의 하늘과 이전의 땅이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졌습니다. 나는 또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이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와 같이 차리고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에 나는 보좌에서 큰 음성이 울려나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보아라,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버렸기 때문이다. 그때 보좌에 앉으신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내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또 말씀하셨습니다. 기록하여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다. 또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나는 알파며 오메가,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다. 목마른 사람에게는 내가 생명수 샘물을 거저 마시게 하겠다. 이기는 사람은 이것들을 상속받을 것이다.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자녀가 될 것이다. 그러나 비겁한 자들과 신실하지 못한 자들과 가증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마술쟁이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쟁이들이 차지할 몫은 불과 유황이 타오르는 바다뿐이다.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비상대학부 여러분, 우리는 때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언젠간 좋아지겠지, 내일은 오늘보다 낫겠지. 그런데 정말 과연 그럴까요? 세상은 점점 더 복잡해지고 삶의 무게는 줄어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전쟁과 사고와 질병, 인간관계에서의 상처들, 우리 삶에서는 눈물과 아픔이 끊이지가 않죠. 아마 여러분들 매일매일의 삶을 생각해 보건대 아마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것들 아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여러 가지 많은 두려운 것들, 불안케 하는 것들이 아마 많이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인 요한계시록 21장은 이런 현실을 향해 하나님의 분명한 선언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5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는 본문은요, 새하늘과 새 땅에 나타나는 그 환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새라고 말하는 이 단어는 단순히 시간이 새로운 것이 아니라 카이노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카이노스라는 단어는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새롭고 완전한 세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어서 나온 말씀 가운데는 바다도 다시 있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대 세계에서 바다는요, 혼돈과 불안, 악의 상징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이 만드실 새 세상에서는 더 이상 우리를 위협하는 것들, 불안함, 악, 두려움, 이 모든 것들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죠. 바다가 없다라는 이야기는 완전한 평화의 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오늘 말씀 3절에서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아라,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3절 말씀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음의 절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우리 함께 계신다는 것, 그것이 천국의 본질이고 새하늘과 새 땅의 가장 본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임재 가운데에서 우리들의 모든 눈물을 닦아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4절 말씀 보시면 닦다라고 말하는 단어는요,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아예 눈물의 원인을 없애버리겠다라는 의미예요. 우리의 고통들, 우리의 불안함의 근거들, 우리의 상처들, 우리의 한숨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시고 결국엔 제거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크나큰 약속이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이 소망에 참여하는 것은 아닙니다. 본문은 분명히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 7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기는 사람은 이것들을 상속받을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8절에서는요, 그러나 라고 하면서 비겁한 자들과 신실하지 못한 자들과 라고 하면서 그들에겐 둘째 사망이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기는 자는요, 박해와 유혹 가운데서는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비겁한 자라는 사람들은 고난 앞에서 믿음을 포기하거나 타협한 사람들을 이야기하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수를 값없이 주십니다. 하지만 그 물을 마시는 사람은 목마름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입니다. 매일매일 나의 연약함을 주 앞에 고백하면서 주의 그 은혜를 바라보고 사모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청년들, 여러분들의 삶에 눈물이 있고 아픔이 있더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눈물을 기억하시고 닦아주실 날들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현실에 무너지지 마십시오. 여러분, 믿음을 지키십시오. 말씀 안에 거하십시오.
여러분들 매일매일의 삶이 자칫 나태해질 수 있고 또 방학을 맞이해서 게을러질 수 있겠지만, 신앙이 해이해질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 앞에 바로 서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시면서 이기는 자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들을 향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 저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응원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 말씀을 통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새로움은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거하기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힘차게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사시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신뢰와 그 응원을 붙들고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